오늘의 주제는 웃는 얼굴입니다. 웃는 얼굴은 최고의 성형수술입니다. 웃는 얼굴을 만드는 데에는 돈이 한 푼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이라도 얼마든지 환하게 웃는 얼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웃는 얼굴은 조금의 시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웃는 얼굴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어디서든 누구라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웃는 습관은 잘생기고 못생긴 얼굴의 상태와는 상관없이 최고로 멋지고 예쁜 매력을 전하는 마법의 기술입니다. 미용 성형은 이제 여자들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남자들도 미용 성형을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또한 젊은이만의 특권이나 영역이 아니라 나이 지긋한 중년들도 동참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예쁘게 성형수술을 한 얼굴이라 해도 웃지 않으면 예쁨의 매력을 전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투자한 성형수술이라고 해도 웃음기가 사라진 얼굴이라고 한다면 멋짐의 매력을 맘껏 뽐낼 수 없습니다. 반면에 투박한 얼굴의 소유자이거나 성형수술 없이 있는 그대로의 얼굴로 살아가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웃는 얼굴을 유지한다면 엄청난 매력을 발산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미소가 가득한 얼굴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에게 호감의 황홀한 향기를 전해줍니다. 성형수술보다 더 효과적이고 더 가치 있는 방법이 웃음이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